이미 이 친구는 이태리 대회에서도 뭐 두 차례 수상한 바가 있고, 그리고 거기 발전해서 이제 special한 음식을 치즈와 프로슈토, 살라미, 뭐 이런 pancetta, 모르타델라. 삼월에 이탈리아 치고는 날이 굉장히 눈이 많이 쌓여 있네요. 날은 청명한데. 네, 여러분, 이곳의 주인인 루카하고는 이천십삼 년부터 인연이 됐습니다. 이탈리아 마에스트로에게서 커피를 배운 친구고요. 어, 저는 이천십삼 년에 이태리 이 만 킬로 여행을 하면서 이 친구를 알게 됐고, 어, 루카는 어, 이곳에 또 유명 바텐더인 스테파노와 함께 동업을 하여서 예, 커피와 바 칵테일에 특화된 공간을 만들었는데, 어, 작년 시월 달에 이 옆에 있는 매장을 예, 확장을 해서 칵테일과 맛있는 음식이 있는, 그러니까 사실 모두 다 잘해 컨셉이라는 게 사실 어려운 얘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모든 콘텐츠들을 잘 녹여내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심지어 이제 매주마다 라이브 하는 밴드 음악도 있고, 그러니까 이곳은 하나의 복합적인 문화 공간이 됐어요. 이 지역에 음악 연주, 라이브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이벤트가 있는 공간입니다. 아, 이게 참 재밌네요. 이게 ponche라는 거는 리보르노에서만 마셔볼
Un pochino di anice o cognac, Ah, ok. Però va saputo dosare.
수 있는, 네, 리보르노 이게 전통 음료인데, 여기 이제 그 술 리큐르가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게 럼 aromatizzato, 럼하고 이제 이 arancia, 이 오렌지 껍질하고 이 팔각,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면 커피 브라질이랑 이 fine 로부스타가 들어가서 만든 이 술인데, 이 ponche를 또 이렇게 만들었네요. 네, 지금 이 한편 섹션에서는 이렇게 칵테일과 예, 수제 버거, 이 먹거리들이 있는 곳입니다. 커피 스퀘어 삼십삼 보시면 예, 다양한 맥주와 와인들. 사실 저는 이런 공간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그냥 뭐 어느 하나 대충대충 해서 그냥 구색으로 커피가 있는 게 아니라 커피에 진심으로 시작해서 또 이런 이탈리아 특유의 칵테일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이 quality 있게 맞춰서 하는 공간들이 있으면은 저는 정말 매일 오고 싶을 거예요. 그 전에는 여기, 여기만 사용하던 공간이었단 말이에요. 이제 이 벽을 터서 그런 상점을 같이 이제 이미 이 친구는 이태리 대회에서도 뭐 두 차례 수상한 바가 있고, 뭐 탄탄한 내공을 가지고 이제 거기다 플러스로 이 동업자인 스테파노가 이 칵테일 scene에서는 굉장히 실력이 있던 친구입니다. 그래서 함께 모여서 커피와 칵테일, 그리고 거기 발전해서 이제 special한 음식을, 지금 여기에 써 있는 거로는 어, nocciole tostate cacao pane biscottato noce라고 돼 있어요. 아, 제가 맡은 게 뭐 대부분 나긴 나네요. 근데 이건 사실 그냥 일반적인 blending이란 말이죠. Single origin이나 이런 건 아니고 느낌대로 나오네요. 예. 뭐 그러면은 뭐 자기 역할에 충실한 거죠. 어, 대신에 설탕이 없어도 충분히 단맛이랑 이런 고소한 노, 이, 노트가 있어서 일반적인 blend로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한켠에는 이런 이 artisanal한 치즈와 프로슈토, 살라미, 뭐 이런 pancetta, 모르타델라, 뭐 포르케타 등등 다양한 어떤 이런 이 햄류들과 함께 이제 샌드위치나 빵을 만들 수 있는 공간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여러 가지 진과 리큐르, 뭐 이런 와인 등이 있어서 다양한 칵테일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도 이렇게 부스 형태로 이 두 개의 건축물이 이제 형성이 돼서 약간 일 점 오 층처럼 이렇게 복층 형태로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조금 더 더 재미있는 공간이 된 것 같아요. 어, 커피 school로도 활용이 되네요. 이 복층이 지금 보니까. 아, 커피 experience.
Precedente.
아, 오케이.
Per fare poi anche una sorta di fusion fra caffetteria, miscelazione, cocktail base caffè con vari metodi di estrazione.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perfetto, perfetto, bellissimo.
Abbiamo per fare vari prodotti, per distinguerci un attimino da, dalla
에, mi, pia- mi piace tanto, mi piace. 매주 금요일에는 라이브 연주가 또 진행이 됩니다. 라이브 연주가. 예, 아, 정말 좋아요. 이런 이 다양한 alternative가 있죠. 낮은 테이블, 그 다음에 이 높은 standing bar, 그리고 저쪽 끝에서는 또 이런 커피 전용 station, 이런 이 높낮이가 있고, 여기 또 밖에서 보면은 저 곳이 뚫려서 이렇게 약간 복층, 이 층 형태처럼 구성도 구성이지만 이들이 갖고 있는 컨텐츠 실력이 중요한데, 어, 일단 실력이 좋으니까 이 친구들 이쪽 지역에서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네, 너무 훌륭합니다.